마라나타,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. 한번 같이 고백해보죠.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. 이 고백에 힘이 있으니까요. 수시로 고백하십시오. 오늘 제목은요. 일 대 이백오십, 칠십구 대 이십일, 백 대 백이십의 비밀을 알고 계신가요? <laughs> 제가 새벽에 또 주일날 잠깐씩 언급했기 때문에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일 대 이백오십은 이름하여 지라드 법칙이, 지라드. 그러니까 조 지라드란 사람이 발견한 건데요. 보통 한 사람이 이백오십 명과 관계를 맺는다는 거죠. 그래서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파급되는 효과가 이백오십 명으로 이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세일즈에 적용하면 한 사람을 대할 때 한 사람이 아니라 이백오십 명을 대하는 것처럼 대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뭐 보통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최고의 브이아이피 대우를 했을 때 상대방도 충성 고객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한테 소개하는데 누구한테 하겠어요? 관계를 맺고 있는 이백오십 명에게 하게 될 것이고, 더 나아가서 이백오십 명 곱하기 이백오십 하면 육만 이천오백 명과 연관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한 명에게 잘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육만 이천오백 명까지 연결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분이 이 법칙을 가지고 세일즈를 해서요, 어, 십이 년 동안 기네스북에서 무려 십이 년 동안 자동차 판매왕 자리에 오른 거예요. 매일, 어, 최소한 다섯 대씩 팔고 그걸 십이 년 동안 했다니까요. 근데 이 사람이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그래요. 예, 그 사람은 원래 그, 예, 술, 알코올 중독 비슷한 술 주정뱅이 아들로 태어나서 아버지 구타에 못 이겨 고교를 중퇴하고 구두 닦기로 시작해서 사십여 곳을 삼십 세가 되기까지 전전한 거예요. 그래서 고민을 했대요. 나는 왜 한 직장에 발을 붙이지 못할까? 그러다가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나름대로 이제 깨달았는데 어느 날 장례식장에 간 거예요. 그런데 이 그 당시에 그 카톨릭 장례식장에는 어떤 문화가 있었냐면 어머니 장례식장 가는데 그 수-, 고인의 사진을 그 순서지, 장례식장에서 고인의 순서지에다가 고인의 사진을 올린대요. 그러니까 미리 사전 제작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걸 나눠주는 전통이 있었는데 물었다는 거죠. 몇 장이나 만드냐? 그랬더니 직원이 대략 이백오십 장을 인쇄한다. 그리고 이제 다른 장례식장에 가서 물어봤는데 여전히 한 조문객들이 이백오십 명이 온다. 그리고 신기하게 결혼식장에 갔는데 거기서 물어보니까 신랑 측 이백오십 명, 신부 측 이백오십 명이 평균적으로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깨달은 게, 아, 그렇구나. 이 결혼식이나 장례식에 올 정도면 보통 사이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약 이백오십 명과 절친한 관계를 맺는구나. 그래서 일 대 이백오십 법칙이라는 거를 정해놓고 한 명을 대할 때 이백오십 명을 대하듯이 해서 세일즈 왕이 됐다는 거죠. 우리가 이걸 신앙생활에 적용해 보면요, 한 사람에게 잘 사랑하고 섬겨주는 건 결국 이백오십 명을 <laughs> 전도할 수 있는 그런 끈이 되는 거죠. 또 하나, 칠십구 대 이십일 때가 주일날 잠깐 말씀을 드렸는, 수요일날이군요. 수요일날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, 우주의 법칙이라고 할 정도로 이 우주 안에 칠십팔 대 이십이 비율이요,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예를 들어서 지구의 바다와 육지의 면적 비율이 칠십팔 대 이십이, 공기 중에 질소와 산소의 비율도 칠십팔 대 이십이, 사람 몸의 수분 함량과 인체의 비율도 칠십팔 대 이십이, 또 정사각형 있죠? 사각형에서 네 개의 변에 맞도록 원을 그리면 원의 넓이는 칠십팔이고 그 나머지는 이십이다. 이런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. 유대인들은 이런 걸 통해서 이 세상에는 칠십팔 대 이십이의 법칙이 있다. 그래갖고 경제 생활에서도 이거를 철저하게 적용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이렇게 투자할 때도 칠십팔 퍼센트의 성공 확률이 있으면 투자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아니어도 칠십팔 퍼센트면 과감하게 투자하고 성공적으로 된다는 걸 경험적으로 아는 거죠. 또 재미난 게 이제 이 칠십팔 대 이십이 원칙을, 원칙을 전략으로, 기업 전, 경영 전략으로 삼아서 물건의 원가가 칠십팔 원이면 이윤을 이십이 원을 붙여서 백 원에 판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이상이나 그 이하의 이윤을 추구하지 않고 함께 이제 잘 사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보면 이런 그 나름대로 세상에는 일정한 원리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, 이거는 우연이 아닐 것 같아요. 그렇죠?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속에 그런 비밀을 심어 놓은 거죠.
저는 이제 우리 배상의 법칙, 저 우리 지난주에 설교 들었잖아요. 어느 것을 빼앗거나 훔쳤거나 손해를 끼쳤으면 오분의 일을 더하라. 그러니까 백 대 백이십은 그거예요. 백을 내가 빼앗았으면 백이십을 돌려주는 건데 그게 오분의 일이잖아요. 저는 왜 오분의 일일까 생각해 보다가 이 칠십팔 대 이십이를 생각해 보면 약간 오초가 있을 때 칠십구 대 이십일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 이게 오분의 일이잖아요. 오분의 일. <laughs> 사 대 일인데 오분의 일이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할 때 오분의 일의 이익을 남길 수 있도록, 아까 유대인들이 그랬잖아요. 원가가 칠십팔 원이면 이십이 원을 붙여서 이윤을 남긴다. 그렇다면 그 오분의 일이라는 것은 예, 우리가 경제 법칙에 의해서 내가 그걸 갖고 있을 때 마땅히 얻을 수 있는 이윤이잖아요. 그것까지도 배상하라고 하나님이 세밀하게 그렇게 섭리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보면 너무너무 신기한 법칙들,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봐서도 이 세상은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 안에 일종의 법칙이 있고 그 법칙을 잘 따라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. 그 말은 뭐예요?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했고 이 세상을 경영한다는 사실을 믿는 거죠. 그럴 때 우리는 일차적으로 눈에 보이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에 나와 있지 않은 것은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깨달음으로 이제 발견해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. 이게 지혜로운 삶이죠. 아무쪼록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오셨지만 앞으로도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